저렇게 기울어진 그 태양에서 들어오는 빛이 되게 좀 부드럽고 따뜻한 기분이 드는 것 같아. 부드러워, 빛이.
이쪽에 나무들이 아, 아, 어, 이런, 이런 나무들이 어떻게 이게 아, 오십 년대 그 육이오 전쟁을 견뎌냈을까? 여기가 좀 민가에서 굉장히 많이 안쪽으로 들어온 지역인가 봐. 지금은 이제 도로가 나서 내가 이렇게 가깝게 들어오는데, 왜 그러냐면 전쟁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 산들이 거의 민둥산이 돼버렸거든. 이게 나무를 이게 땔감으로 쓰니까. 근데 이런, 이런 나무들이 그 당시에 훼손이 안 되고 이렇게 남아 있었다는 게 지금 신기하잖아, 지금. 이렇게 큰 나무들이 지금. 여기 큰 나무들이 진짜 많아, 여기. 오십 년, 육십 년 그 당시에는 이 정부가 있어도 정부가 제 역할을 좀 못하는 때라, 뭐 추워서 나무 베다가 아, 떼겠다는데, 밥 먹으려고 나무 떼겠다는데 <laughs> 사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거든. 근데 이렇게 큰 나무들이 이거 언뜻 봐도 막 칠십 년, 팔십 년 이상 된 나무들이 이렇게 대량으로 존재를 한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그 당시에 땔감을 구하러 여기까지 못 오는 거야. 여기가 나무가 많이 있어도 이거 나무를 들고 집에까지 갈 엄두가 안 나는 지역이었던 것 같아. 첩첩산중. 이게 민가하고 가깝지가 않은 거지. 이게. 산세도 보니까 내가 올라올 때, 올라와서 보니까 좀 험해. 와, 이렇게 좋은 나무들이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는 곳. 오, 좋은 산이네. 좋은 산이요. 공작산이라는 산이 뭐 백 대 명산으로 지정이 돼 있더라고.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지금 보니까 이렇게 그 건, 이렇게 잘 자란 소나무가, 소나무가 이렇게 남아있는 데가 몇 군데 없지. 예전에 그 막 그 조선시대 때부터 그 궁궐에 쓸 나무를 키우던 그런 곳하고 뭐 설악산 같이 좀 관리를 이 통제를 하던 곳이나 이렇게 남아있지, 그렇지 않은 산에서 이렇게 큰 나무들이 이게 버젓이 이렇게 남아있다는 게 이게 그 간단치 않은 이야기거든. 이게 그 춘천에, 춘천에는 여러 가지 산들이 있지만 내가 그 산들을 이렇게 돌아다녀 봐도 막 그 팔십 년, 구십 년, 막 칠십 년 넘는 나무들이 이렇게 군락을 이루, 이루는 산은 없어. 왜냐하면 그 전쟁 겪고 나서 그 주변 산들이 거의 초토화가 돼버렸, 초토화가 돼버렸으니까 민둥산으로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좀 <clears throat> 박정희 때부터 나무를 이제 강제로 심, 심기 시작해서 대부분, 대부분 나무들이 산불이 나지 않았으면 뭐 많아야 삼십 년 수령이고, 산불이라도 중간에 한번 났으면 뭐 십 년, 이십 년 수령밖에 안 되거든, 나무들이. 이거 봐봐요. 굴참, 이거 굴참나무거든. 이것도 굴참나무고.
이 굴참나무는 여기 그 나무 숲이가 푹신푹신하거든 이게. 그래서 이 굴참나무 껍질을 이렇게 벗겨다가 그 예전에는 그 지붕으로도 썼었어, 지붕으로도. 그런데 이렇게 큰 굴참나무들이 지금 원, 온전한 형태로 남아있다는 게 진짜 신기하네. 여기도 굴참나무. 그래서 여기 지금 공작산을 백 대 명산으로 지금 지정을 해, 했는가 봐, 이게 지금. 이 산의 형세, 산의 형세가 좋아서, 전망이 좋아서 이게 백 대 명산으로 지정된 건 아닌 것 같고, 이 산 안에 살고 있는 그 나무들의 지금 상태가 이 백 대 명산에 들어갈 만한, 와, 이거 봐봐. 이런 건 진짜 백 년 가까이 된 나무거든, 이런 나무들은 진짜. 소나무가 이, 이 정도가 되려면 백 년 돼야 돼, 백 년. 이것도 굴참나무. <gasps> 봐봐요, 소나무. 저 붉은 빛이 도는 저 소나무. 저 얼마나 저 건강해 보여. 이 공작산이라는 산 자체가 되게 건강하네. 와, 이쪽도 참 좋은 산이네, 좋은 산이야. 아, 이제 얼추 한 십 분 정도만 이제 내려가면 이제 주차장까지 가니까. 하, 오늘 홍천 여행은 여기서 끝!